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여러분, 고기를 잘 굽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말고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맛있는 고기를 잘 골라야 하죠. 서울 중랑구 중화동에 가면 고기 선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곳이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이곳은 서울 중화동에 위치한 고기를 품다라는 고기 전문 식당입니다. 고기를 품다라는 매장 이름처럼 숙성고기 전문점입니다. 그래서 영상처럼 밖에서도 숙성고가 한눈에 보이네요. 매장 내부는 노포 스타일의 깡통 테이블에 심플한 인테리어를 사용했습니다. 매장은 기역자의 형태이고요. 테이블은 약 열 개 정도의 공간으로 테라스에도 한 테이블이 있고 매장 안쪽으로도 테이블이 있어서 조용하거나 분위기 있게 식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소금 종류 중에 유명한 안데스 소금을 사용하는 문구도 보이네요. 자, 메뉴판을 보겠습니다. 돼지고기는 국내산, 소고기는 수입 미국산 중 높은 등급을 사용하고요. 부위를 최대한 간소화해서 특정 인기 부위만을 선택했기 때문에 고기의 품질을 더욱 신경 써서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즘 서울권 돼지고기 가격이 워낙 비싼 점을 감안한다면 이곳 돼지고기는 백 그램당 칠천 원이라는 가성비 있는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테이블을 보겠습니다. 하향식 화로에 숯은 화력 좋은 비장탄을 사용하고요. 석쇠는 비장탄과 궁합이 좋은 실석쇠를 사용했습니다. 저 두 개의 궁합이 고기가 센 불에 아주 맛있게 잘 익더라고요. 그리고 상향식 후드에 고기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설명되어 있는 점이 센스 있었습니다. 기본 창구성으로 파채, 쌈채소, 명이나물, 열무절임, 각종 소스, 백김치가 나오고요. 순두부찌개가 기본 서비스로 나오는 점이 아주 좋았습니다. 국물이 얼큰하고 구수한 게 술안주로도 좋고 고기의 느끼함도 잡아주더라고요. 주문한 목살입니다. 삼 센티미터 이상 두툼한 금고기 형태로 소금이 뿌려져 나왔습니다. 와, 고기 상태는요, 뭐라고 흠잡아서 할 말이 없네요. 목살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부분으로 나오기도 했지만 일단 고기 원육 자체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숙성까지 잘 돼서 고기의 찰기도 육안으로 느껴졌고요. 불판에 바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판에는 따로 새송이와 멜젓도 같이 나왔습니다. 저 연기 보이시나요? 실석쇠의 장점이 바로 고기가 구워지면서 숯의 연기가 고기 전체의 표면을 감싸기 때문에 다 익은 고기를 입에 넣을 때 풍부한 훈연향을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소주를 주문하면요, 첫 병은 새싹쌈을 함께 주시더라고요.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섬세한 부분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바쁠 때를 제외하고는 사장님께서 설명과 함께 한 번씩 고기를 구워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고기는 겉표면이 익을 때마다 커팅하면서 점점 크기를 줄여가면서 구워주셨고요. 마지막은 큼직한 한입 크기의 큐브 모양으로 커팅해 주셨습니다. 고기가 황금색을 띠면서 익는 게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기본적인 좋은 고기에서 나타나는 색깔입니다. 새송이도 어느 정도 익으면 커팅해서 불판 접시에 담아주셨습니다.
분위기 분위기도 사장님도 뭐 고기 뭐 고기 대해서도 딱 엘이디랑 그리고 많이
돼지고기 목살은 더 말할 것도 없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고기도 좋았고 부위도 좋았고 숙성도 잘 됐고 맛있게 구워졌고 맛이 없으면 제가 나쁜 놈이죠. 또한 고기와 궁합이 좋은 멜젓이나 쌈장, 생와사비 소스들과 같이 곁들여 먹어도 정말 맛이 좋았습니다. 추가로 주문한 미국산 꽃갈비살입니다. 흔히 부르는 살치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미국산 중에서 높은 등급을 사용하기 때문에 마블링이 촘촘히 박혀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거 하시고 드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 다. 네, 그리고 다 드세요.
일단 부드러웠고요. 맛에서 적당한 소고기 향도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한우와 비교하자면 다소 싱겁고 깊은 맛은 적었지만 이곳에 방문하시는 고객의 입장에서 볼 때 가성비 있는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의 소고기를 먹을 수 있는 점에서 충분히 만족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식당에 대한 제 생각은요. 불필요한 부위를 최소화하고 최소의 인기 있는 대표 부위만을 다루기 때문에 그만큼 사장님께서 고기를 관리하시기도 편하시고 관리하기 편한 만큼 고기에 대한 신경을 많이 쓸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좋은 원육을 꾸준히 선별할 수 있는 요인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좋은 원육을 꾸준히 선별함으로써 오는 장점은 원육 질의 편차가 상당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것이 전부 고객의 만족도와 직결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곳도 전체적으로 정말 만족했던 식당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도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향이 참 좋다. 안 뜨거우세요?